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3월 고1 모의고사 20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중간고사에 최적화된 강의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It is difficult for any of us to maintain a constant level of attention throughout our working day. 자, 이제 상세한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시면은 it is difficult. 그래서 it은 가주어예요. 가주어. 그 다음에 for any of us. 요것이 이제 의미상의 주어가 되고요. 의미상의 주어. To maintain, to 부정사가 진주어가 됩니다. 첫 번째 문장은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가 중요하고요. 해석을 해보면 it is difficult, 어렵다가 되겠죠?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우리들 중에 누구라도, 의미상의 주어니까 maintain이 유지하다죠. 자, 우리들 중 누구라도 유지한다라는 것은 어렵다. 해석됐죠? 자, 뭘 유지하느냐? 일정한 level, level이 수준이에요. 일정한 수준의 집중력입니다. attention이 이제 집중력이라는 뜻이에요. attention이 집중력입니다. 집중력. 일정한 수준의 집중력을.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throughout이에요. throughout. throughout이 내내입니다. 뭐뭐 내내. 전치사입니다. Our working day 그러면 우리의 근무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하는 날 하루 24시간, around the clock이 24시간이거든요. 24시간 내내 집중력을 계속 유지한다라는 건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이 되겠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집중력이라는 건요, 한 15분 정도만 지나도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근무하는 날 하루 종일 일정한 수준의 집중력을 유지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뜻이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difficult의 동의어 demanding 하나 드릴게요. 힘든, 어려운. 그리고 constant의 동의어 consistent 하나 챙기세요. 일정한. 그리고 our working day 그러면 around the clock 24시간 내내 예, 집중력을 일정 수준을 유지한다는 것은 어렵다. 자, 문법적으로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다음 문장 한번 가보실게요. We all have body rhythms characterized by peaks and valleys of energy and alertness. 자, 이제 보실게요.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We all have, 가지고 있다. Body rhythm. 우리 body rhythm 오른쪽 해석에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we all have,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다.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다 이랬고요.
자, 여러분들 characterized by 이거 형광펜 하셔야 됩니다. 지금 형광펜 하십시오. 그리고요. Be characterized by 요걸 하나 적어주세요. 뭐뭐를 특징으로 하다라는 이제 수동태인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사실 요 사이에 관계대명사, 예, which, 그 다음에 be동사 are 요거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특징으로 하는 생체 리듬을 가지고 있다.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무엇을 특징으로 하느냐? Peaks and valley. Peak는 원래 봉우리거든요. 산의 정상, valley는 계곡이에요. 여러분들 산봉우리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이러죠? 이게 다 peak란 말이야. 이게 뭐라고? Valley, 계곡. 그러니까 정점과 저점이라고 이제 필기해 주시고요. 동의어로서 high and low energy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 해석해보면 우리 모두는 뭘 가지고 있다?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는데, 자, 꾸며줍니다. 과거 분사가 이 PP가 꾸며져요. 특징으로 하고 있는 신체 리듬, 정점과 저점 에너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alertness가 기민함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좀 등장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민함이라는 게 뭐냐? 우리 사실 국어, 예, 기민한, 기민하다라는 말은 좀 정신이 각성되어 있다. 정신이 바짝 차리고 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긴장 상태에 있다가 기민함이에요. 우리 인간이 어떻게 24시간 내내 지금 선생님처럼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두 번째 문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뭐가 중요하다? 예, characterized by 요거 과거분사 어법 시험으로 굉장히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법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빈칸 넣기 high and low로 바꿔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기민함이라는 단어 alertness 확실하게 외워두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장으로 한번 가 보실까요? 다음 문장. You will achieve more and feel confident as a benefit if you schedule your most demanding tasks at times when you are best able to cope with them 했습니다. 해석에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You will achieve more and feel confident as a benefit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will achieve more, 더 많은 것을 성취하고 그리고 and feel confident, 자신감을 느낄 수 있다 이랬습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 will achieve, 성취하다의 achieve와 will feel이 이제 병렬 구조로 이루고요.
Feel 다음에는 반드시 형용사를 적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요거 형용사, 주격보어 형용사. 여러분들은 더 많은 것을 성취하고 더 자신감도 느낄 수 있어. As a benefit. As가 뭐뭐로서니까 이제 benefit이 이점이에요. 이점으로서, 장점으로서 이런 걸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뭐 한다면이에요. 자, 이럴 때 우리가 you will 하시면 안 돼요. 예, 왜냐하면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니까 말이 좀 어렵죠. If you schedule your most demanding task라고 했는데요. 스케줄은 뭐뭐를 하기로 계획을 세우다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demanding이라는 단어 또 나왔네요. 이게 difficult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예, 저와 함께 볼게요. 여기서 우리가 demanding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 이제 difficult의 동의어다. difficult의 동의어다. 꼭 표시하시고요. 자, 가장 뭐죠? demanding이 뭐야? 힘든 일이지. 어려운 일을 at times 요 시간들에다가 이제 계획을 세운다면 이 말인데 이럴 때 when이 관계부사예요. 자, 관계부사라는 건 뒤에 완벽한 문장이 오면서 얘를 꾸며주겠죠. times를. 자, 관계부사 when입니다. You are best able to. 자, be able to 할 수 있다지. 네가 가장 잘할 수 있다 이 말이야. Cope with가 뭐야? Cope with 그러면 다루다, 대처하다, 해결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them. 여기서 말하는 them이 뭔데? Them은 바로 요거죠. 가장 힘든 일들, 이렇게 tasks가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 them이라고 제가 the tasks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놨죠. 아시겠죠? 자, 그럼 내용은 어떤 내용이에요? 우리 하루 24시간에 내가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떨 때 내가 뭔가를 잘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 공부로 따지면 내가 공부가 정말 잘 되는 시간에 내가 가장 힘들어하는 과목을 그 시간에 배치를 하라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법적으로 봤을 때 자, 집중해봐. Will achieve, will feel 병렬 구조 봐두시고요. If you schedule 이럴 때 will 쓰시면 안 돼요. plan의 동의어예요. 자, demanding, difficult 동의어 외워두시고 자, 문법 시험에 관계부사 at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 전치사 플러스 which로 바꿀 수 있고요. Cope with의 동의어 address 해결하다, handle 다루다. 자, 이런 단어들 요거 them 써야 되지 it 쓰면 안 됩니다. 저는 이렇게 시험에 나올 만한 거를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 다음 문장 가볼게요. If you haven't thought about energy peaks before, take a few days to observe yourself 라고 대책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봅시다, 여러분들. If you haven't thought about, 우리 haven't thought 그러면 생각해 본 적이 없다. 현재 완료의 경험이죠. Energy peaks before. 예전에 에너지 정점들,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가장 좋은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 자, 명령문입니다. Take a few days. 며칠만 가져보세요 이랬는데, 자, 이럴 때 여러분들 집중해봐. days가 셀 수 있는 명사야, 셀 수 없는 명사야? days는 당연히 셀 수 있는 명사죠. 그러니까 a few를 적어야지 a little 쓰시면 안 돼요. 예, 학교 시험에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고1이니까 기본적인 게 나와요. 여러분들 자신을 관찰할 수 있는 이랬습니다. observe가 뭐다? 관찰하다. 이럴 때 누구를 관찰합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스스로를 관찰하니까 주어랑 목적어가 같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yourself 쓰는 것까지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현재 완료 haven't thought 공부하시고요. Take 명령문입니다. 가져라, 가져보십시오. A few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 observe you가 아니라 observe yourself라는 거 아시겠죠? 자, 다음 문장 또 한번 읽어볼까요? Try to note the times when you are at your best. 해석해 봅니다, 여러분들. 네, 자, try to note라 그랬습니다. 자, 해봐라. note가 뭐예요? 사실 note 여기 알아차리다 있죠. 알아차리다. 여기 보시면 해석에 잠깐 보실까? 해석에 알아차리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note는 뜻이 뭐라고요? 알아차리다. 그러면 시간, 어떤 시간이냐? 요 when은 또 관계부사입니다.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최고 상태에 있는 시간을 알아내라. 다시 한번 you can perform at your best, your highest level. 최고의 수준에서 수행할 수 있는, 좀 바꿔봤습니다. 요 관계부사입니다. 이런 시간을 노트가 뭐라고요? 발견하려고 해라. 이럴 때 여러분들 try 다음에 to 부정사를 적어야지 try 다음에 시험 삼아 해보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try 다음에 to note 이런 것도 이제 어법적으로 잘 해두고요. We are all different. 우리 모두는 사람마다 다르다. 우리 모두는 다양하다라는 말을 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For some, the peak will come first thing in the morning, but for others, it may take a while to warm up. 자, 여러분들 마지막 문장 보시니까요. For some, 자, for others 이렇게 한번 형광펜 해보세요. For some 하고 그 다음에 for others 형광펜 해봐. 중간에 그러나가 들어갔지, 그지? 그 for some 뭐야? 어떤 사람들에게는 the peak, peak가 이제 정점이죠. 그 정점이 어땠습니까? Will come, 올 거야. First thing in the morning. 아침에 제일 먼저 온대요. 어떤 사람은 아침형 인간이야. 그래서 쌤 여기다 적어놨잖아. Morning person이라고. 아침형 인간. 자, 그 다음에 하지만 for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 뭐라고 했니? It may take a while.
Take가 시간이 걸리다고 a while이 여기 명사로 쓰이면 한참이라는 뜻이거든. 이건 접속사 while이 아니야. a while이잖아. 한참 걸릴 거래. 뭐 하기 위해서는? To warm up. Warm up은 준비하다죠. 우리 운동하기 전에도 warm up을 하잖아요. 그래서 준비가 되는데 좀 시간이 걸리다. 사람마다 자기 에너지 정점 시간이 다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글입니다. 굉장히 좋은 글이었고요. 여러분들 시험에 뭐 제가 나올 수 있는 어법은 최대한 어법과 동의어를 알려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글의 주제를 딱 저와 함께 정리하고 이 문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문제의 우리 주제를 이렇게 적어봤어요. Recognize and make use of. 자, recognize가 뭐냐면 이제 알아차려라, 인식하고 그리고 활용해라. 혹은 take advantage of도 괜찮아요. 활용해라. 어떤 시간? 자신의 에너지 레벨이 at their highest, 가장 높을 때 그 시간을 잘 파악해서 활용해라가 아주 깔끔하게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20번 문제 여기까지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